등차 중항은 마치 수직선에서 중점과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ABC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것은 이렇게 같은 간격 떨어져 있는 것이고 B-A와 C-B 같다는 거니까 중간의 항의 두 배는 양쪽 끝 항의 합과 같죠. 마치 중점 표현과 같죠. 1항과 21항의 중항은 1 더하기 21, 22의 절반 11항이에요. 2항과 19항의 중항도 11이죠. 이렇게 항 번호의 합이 22로 같은 애들은 중항이 같기 때문에 합이 같아요. 2항 더하기 19항. 22가 된다면 5항하고 17항의 합도 같겠죠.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예시 문제들은 2021학년도 수능 완성 문제예요. 1항과 5항의 중간은 6, 2로 나누니까 3항, 3항 2배가 2니까 3항은 1이군요. 3항이 1이니까요. 4항은 마이너스 1이네요. 자, 공차 D가 더해지는 거죠. 1에다가 공차 D가 더해졌을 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공차는 마이너스 2. 7항은 다 알고 있는 3항에서 출발해도 돼요. 그럼 항 번호 차이만큼 공차를 더해주면 되죠. 1, 공차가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8, 7항은 마이너스 7. AN과 BN은 등차 수열이고 2항과 6항의 중항은 2 더하기 6, 8이니까 2로 나누면 4죠. 그리고 3항과 11항의 중항도 14를 2로 나눈 7이에요. 면 2항 더하기 3항이 4, A6항과 B11항이 더해서 마이너스 36인데 이 둘을 더하면 요 값이 4항 2배, 요 값이 중항인 7항 2배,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32, 4항 더하기 7항은 마이너스 16. 1항부터 20항까지 등차 수열의 합은 2분의 항의 개수, 처음 항, 끝항. 근데 항 번호의 합이 같으면 중항이 같기 때문에 값이 같죠? 즉 1항 더하기 20항이나 10항 더하기 11항의 값은 같아요. 그러면 10 곱하기 요거 대신에 이 값을 이용할 수 있죠. 정답은 125. 등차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1항 더하기 n항을 2n-8로 계산할 수 있대요. 등차 수열의 합 11항부터 20항까지 나와 있는데 등차 수열의 합은 2분의 항의 개수 처음 끝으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2분의 항의 개수는 앞에 1부터 10항이 없으니 20에서 10을 빼서 10개. 처음은 11항, 끝은 20항. 그런데 등차 중항 성질로 인해서 항번호 합이 같으면 중항이 같아서 값이 같죠? 네, 우리는 1항 더하기 무엇 항 이렇게 표현하면 위에 이 식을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합이 같은데 1 더하기 무엇 해서 31 되는 거 찾자고요. 네, 1항과 30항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30이 되었으니까 30을 넣어서 값을 계산할 수 있어요. 2 곱하기 30-8, 60에서 8 빼니까 52. 이 값이 52로 계산할 수 있다. 26. 정답은 260. 이번에는 등비 중항을 이용한 풀이를 보여줄게요. ABC가 차례로 등비 수열을 이루면 공비가 일정하기 때문에 비율 B가 같죠? 즉, 중항의 제곱은 양쪽 끝에 곱과 같아요. 1항과 21항의 중간에는 11항이 있죠? 그래서 1항 곱하기 21항은 11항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은 중항이 같은 2항과 20항의 곱도 같겠네요. 마찬가지로 3항과 19항의 중간도 11항이니까 3항과 19항의 곱도 같아요. 이처럼 항 번호의 합이 같은 등비 수열의 곱이 같도록 돼 있어요. 이처럼 항 번호의 합이 같은 두 등비 수열의 곱은 일정한 값으로 같아요. 중항이 같기 때문이죠. 그래서 5항 곱하기 17항도 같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등비 중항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5항과 7항, 12 중간 6항이죠. 그러면 5항 곱하기 7항은 6항의 제곱, 거기다가 6항 있으니까요. 그리고 4항과 8항의 중간도 6항, 6항의 제곱. 자, 6항 제곱 약분하면은 6항이 1인 걸 알아낼 수 있어요. 다음 7항과 8항도 6항이 들어가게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공비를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항 번호 차이만큼 공비가 곱해지는 거죠. 6항인 1에다가 공비 R 한 개만 곱하면 7항, 6항 1에다가 공비 R의 제곱을 곱하면 8항. R의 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6은 0이니까 공비는 2 아니면 마이너스 3인데 모든 항이 양수가 되려면은 공비가 양수여야겠죠. 그러면 일반항을 세워볼게요. 6항에서 출발하면 됩니다. 그러면 공비는 항번호 차이만큼 곱해줘야 돼요. 1 곱하기 2의 n-6승. 2의 n-6승이 100보다 커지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 2의 7승부터 128이니까 100보다 커지죠. n-6이 최소일 때가 7입니다. n은 최소일 때 13. 등비수열의 합으로 되어 있는 bn도 등비수열이에요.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an이라고 했으니까 첫 항을 a라고 공비를 r이라고 하면 an은 첫 항의 항번호 차이만큼 공비가 곱해지는 n 플러스 1항은 ar의 n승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럼 bn은 3분의 1 곱하기 ar의 n-1승 더하기 ar의 n승이니까 공통인수인 ar의 n-1승을 묶어내면 1 플러스 r. 이렇게 bn은 첫 항이 자, n에다가 1 넣으면 3분의 a 곱하기 1 플러스 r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에요. 자, 등비수열의 곱으로 되어 있는데 1항, 3항 중간은 2항이죠. 그러면 2항의 제곱이 144다. 2항, 4항의 중간은 3항, 3항의 제곱이 576이다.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2항은 12, 3항은 24. 자, 그러면 항번호 하나 차이 나니까 공비 하나만 곱해진 거죠. 12에다가 r을 곱해서 24니까 공비는 2.
2항이 12고 공비가 2니까 1항은 네, 2로 나누면 되죠. 6. A1항은 이 식을 이용해 볼까요? 자, n에 1을 넣어보고 공비는 2, B1은 6, 3분의 A 2에 n에 1 집어넣으면 0승, 1 플러스 2, 3, 약분되고 A는 6, 1항끼리 더한 것은 12.